실적 모멘텀이니 이익 모멘텀이니 하는 말을 주식 관련해서 쓰는데 이 모멘텀이라는 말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추진력이라는 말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실적으로 인한 추진력이 실적 모멘텀, 이익으로 인한 모멘텀이 이익 모멘텀이 되겠죠. 모멘텀이란 기하학적으로는 곡선 위의 한 점의 기울기를, 경제학적으로는 한계 변화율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모멘텀은 기울기의 변화를 통해 주가의 상승, 하락의 강도를 사전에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주가가 상승하더라도 기울기가 둔화되면 향후에 주가는 하락할 가능성이 커지면, 반대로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기울기가 상승하면 주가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검색한 것도 올립니다. 소나 차트는 주가의 전환 시점을 파악하기 위한 지표이다. 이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은 모멘텀인데, 모멘텀이란 곡선의 한 점 기울기를 계산하는 것으로 이 기울기를 계산한 후 그 변화를 선으로 그려 주가의 상승이나 하락의 강도를 미리 알려고 하는 분석 기법이다. 즉, 주가가 상승을 지속하더라도 모멘텀의 기울기가 둔화되면 향후 주가 하락을 예상할 수 있고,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지속하더라도 모멘텀의 기울기가 상승하면 주가 상승을 예상할 수 있다. 소나를 이용한 투자 분석 1. 모멘텀이 기울기에서 플러스 기울기로 전환하는 시점이 주가가 저가 국면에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2. 모멘텀이 플러스 기울기에서 기울기로 전환되는 시점은 주가의 고가 국면에 해당된다. 3. 모멘텀이 영선을 교차하는 시점을 매매의 시기로 보는 방법이 있다. 즉, 모멘텀이 국면에서 영선을 상향 돌파하여 플러스 국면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매수 신호로 보고, 반대로 모멘텀이 플러스 국면에서 영선을 하향 돌파하여 국면으로 전환되는 시점을 매도 신호로 본다. 4. 모멘텀과 모멘텀 이동평균이 서로 교차하는 교차점을 매매 시기로 보는 것이다. 모멘텀이 모멘텀 이동평균선을 아래에서 위로 교차하면 매수 신호로 보고, 반대로 모멘텀이 모멘텀 이동평균선을 위에서 아래로 교차하면 매도 신호로 본다.
계산소나 금일지수 이동평균, N일전 지수 이동평균 모멘텀 투자 화려한 상승세로 각광받던 주식이 불과 며칠 만에 급락하는 경우가 최근 자주 눈에 띕니다. 지난주 4% 이상 올랐던 미국 증시의 인텔 주가가 노동절 연휴 직후 6%나 하락한 것이나 40만원 선을 넘보던 삼성전자가 일주일여 만에 30만원 아래로 급전직하한 것 등이 최근의 예이지요. 이를 놓고 전문가들은 세계 증시에서 모멘텀 투자의 추세가 점점 강해지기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모멘텀이란 주가가 한 방향으로 지속적으로 변동하는 경향을 말하고, 모멘텀 투자란 시장의 이런 역동적 메커니즘과 정서에 근거해 투자하는 기법을 말합니다. 개별 기업의 실적이나 역량을 바탕으로 투자하는 전통적 방식과 대비됩니다. 미국 증시에서는 애널리스트의 투자 의견 조정이 증시의 모멘텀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난 7월 살로먼 스미스바니의 조나단 조셉 애널리스트가 반도체 업종에 대한 투자 의견을 하향시키자 반도체 주가가 폭락했고, 다시 입장을 번복하자 주가가 재반등한 것이 좋은 사례입니다. 올 들어 한국 증시에서는 외국인의 행동이 실질적 모멘텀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증시의 체질이 외국인만 바라보는 천수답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이지요. 정동일 동원증권 애널리스트는 외국인들이 이런 점을 이용 초상집에 가서 웃고 잔치집에 가서 우는 식의 허를 찌르는 투자를 즐기고 있다며 외국인의 저해를 차분히 살펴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